현재 태국은 뜻하지 않은 날벼락을 맞았습니다. 캄보디아와의 국경 분쟁은 일단 멈췄지만 근본적인 문제가 전혀 해결되지 않은 불안정한 상태인데요. 이 상황에서 태국이 믿었던 동맹한테 뒤통수를 맞은 겁니다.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 태국과 캄보디아가 맺은 휴전협정. 그런데 그 이후에도 캄보디아가 포격을 이어나가며 휴전 자체가 무력화되는 것이 아닌가 싶었는데요. 다행히 이 행동에 대한 국제적 비난이 쏟아지면서 지금은 총성이 멎었습니다. 하지만 전쟁이 끝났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애초에 두 나라가 싸우게 된 이유는 프레아 비헤아르 사원의 영유권 문제. 그런데 지금까지의 싸움으로는 M1 민간인 피해만 발생했지 이것이 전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총성이 멎었다고 해서 국제사회가 눈을 떼면 곧바로 내일에라도 다시 싸움이 시작되겠죠. 실제로 국경 지역의 긴장감은 오히려 전쟁 전보다도 심각한 상태. 그런 가운데 태국은 어이없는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이번 전쟁에서 첫 실전 대비를 한 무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화제가 된 국산 유도 폭탄 키트 KGGB입니다. KGGB가 앞서 사우디군의 예멘 반군 진압에 쓰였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사우디군의 특성상 작전에 투입한 무기에 대한 정보는 공식적으로 발표하지 않는데요. 따라서 아예 F-16 날개 및 파일런에 탑재한 사진까지 공개한 태국이 첫 번째 공식적인 사용 기록이 되었습니다. 태국은 KGGB를 사용해보고 출중한 성능에 감탄하여 즉시 100발 단위 추가 구매를 계획하고 있죠. 이번 전쟁에 첫 실전 투입된 또 다른 무기는 스웨덴의 전투기 그리펜입니다. 과거 스웨덴은 2011년 리비아 공습 결행이 확정됨에 따라 오디세이 새벽 작전에 동원된 다국적 연합군의 일원으로 참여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8대의 그리펜이 초계 임무에 나서게 됐고 따지고 보면 진짜 첫 실전은 이쪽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 시점에 이미 리비아 공군이 미국의 공습으로 완전히 초토화된 상황이었고 그리펜은 말 그대로 막만 보고 돌아왔죠. 따라서 태국의 공습 투입이 전투기로서 첫 번째 공격 임무 수행이었습니다. 1996년 첫 인도된 지 무려 29년 만인데요. 태국 공군은 그리펜을 이용해 캄보디아의 포병 진지 두 곳을 폭격했고 성공적인 전과를 올리고 돌아왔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문제가 여기서 발생했습니다. 갑자기 스웨덴 측에서 그리펜을 실전에 사용했다는 이유로 태국과 진행 중인 그리펜 수출 계약을 중단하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이게 도대체 무슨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인가 싶습니다. 실전 데이터를 만들어줬으면 솔직히 감사해도 모자랄 일입니다. 그도 그럴 게 자국에서 전쟁을 벌이지 않고도 만든 무기의 실전 성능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실제로 한국 방산 업체들도 KGGB가 태국에서 실전 사용되며 운용 데이터를 얻을 수 있게 된 점에서 매우 흡족스러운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분쟁이 진행 중일 때는 이번 분쟁으로 가장 많은 이득을 보는 것이 다름 아닌 스웨덴일 것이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스웨덴이 태국에 판 것은 그리펜뿐만이 아닙니다.
그리펜과의 연계 운용을 장점으로 내세워서 조기경보기도 팔았던 바 있죠. 그러면서 그 연계 운용에 필요한 링크티 시스템도 만들어서 판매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태국이 이번 분쟁에서 그 성능을 확인하면 추후로는 스웨덴산 데이터링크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아처 자주포와 포병 레이더까지도 팔 수도 있으리라 내다봤습니다. 그런데 스웨덴이 실제로 보인 반응은 달랐습니다. 얼마 전 해외 군사 매체 브레이킹 디펜스에 따르면 스웨덴 정부는 태국과 그리펜 추가 도입 협상을 중단했으며 태국 측의 신규 구매 의사를 승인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스웨덴이 인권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분쟁에 자국 무기가 사용되는 것을 극도로 경계하는 수출 통제 규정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해당 매체의 인터뷰에서 스웨덴 외무부 장관은 국경 분쟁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고 밝히며 태국의 신규 구매 요청 승인에 대한 확답을 피했습니다. 이는 태국의 그리펜 전투기 사용에 대한 우려와 불만을 간접적으로 표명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웨덴 전략물자관리청의 평가를 거쳐 의회로부터 판매 협상 권한을 이양받은 뒤 정부가 수출을 결정하는 방식을 통해 무기를 수출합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과정에서 외무부 장관이 최종 거부권을 쥐고 있죠. 외무부 장관이 스웨덴 외교 정책의 핵심 가치인 국제법과 그 중에서도 특히 국제인도법 준수 여부를 따져서 무기 수출 여부를 좌우지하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스웨덴 측은 현재 태국의 군사작전과 그리펜 전투기의 운용 방식에 의문점을 갖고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더군다나 최근 캄보디아 측이 열심히 주장하고 있는 내용 역시 걸림돌입니다. 현재 캄보디아는 개전 당시 태국이 캄보디아군 20명을 납치했으며 이를 석방하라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개전 이후에 벌어진 상황이고 당사자들이 민간인도 아닌 군인이었으므로 엄연히 말해서 이들은 포로입니다. 하지만 캄보디아는 이들이 납치된 피해자라고 주장하면 국제인도법을 논하는 문제가 되어 태국의 스웨덴산 무기 수입을 방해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스웨덴 측이 수출 계약을 이어나가는 것을 망설이는 모습을 보여서 태국은 상당히 곤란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태국은 캄보디아와의 상황이 정리가 되지 않은 상황인데 공군 전력 증강 계획에 큰 차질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계획대로라면 앞으로 그리펜을 11대나 더 받아야 하는데 단순히 스웨덴의 변덕으로 인해 캄보디아를 제압하는 데에 가장 효과적이었던 공군 무기를 추가 확보할 수가 없어진다면 애로사항이 너무 크죠. 우리가 보기에도 황당하기 짝이 없는 일입니다. 무기를 팔아놓고는 그걸로 실전을 하면 공급을 끊는다니요. 대체 뭐하러 무기를 팔았나 싶습니다. 싸울 때 필요한 무기는 팔면서 싸우기 시작하면 얼굴을 싹 바꾸고 납기 중단을 하는 심리를 이해하기가 힘든데요. 심지어 그리펜은 이걸로 29년 만에 실전 데이터를 얻었는데도 이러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 이건 사실 그리펜의 제조사 사브 측에서도 속타는 일일 겁니다.
이들은 당연히 무기를 팔아 이득을 남기는 것이 목적이고 실전 데이터 수집 역시 기쁜 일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무기 수출에 관한 전권을 쥐고 있는 스웨덴 외무부의 결정에는 토를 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실은 비단 스웨덴뿐만이 아니라 유럽의 여러 국가들이 인권이나 국제법을 명분으로 이런 이해하기 어려운 수출 통제를 해왔습니다. 유럽 방산에 있어서는 이게 하루 이틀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단일 계약에 대한 제재를 넘어서 국가 단위로 금수 조치를 내리는 일도 흔했죠. 유럽 국가들은 2018년 사우디아라비아의 언론인 암살 사건 및 예멘 내전에서의 인도주의적 위반 사항을 이유로 사우디와 UAE의 전면 금수 조치를 발령한 일이 있습니다. 독일, 네덜란드 등이 여기에 참여했고 한국은 뜻하지 않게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당시 한국은 UAE의 K9 자주포를 수출하는 계약을 성사시킨 상태였는데 독일의 금수 조치로 인해 K9의 독일산 파워팩까지 덩달아 수출 금지가 걸렸습니다. 이로 인해 해당 계약 자체가 어그러졌고 한국은 이때부터 이를 갈면서 파워팩 국산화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독일과 스웨덴은 2019년에 쿠르드족과의 분쟁이 있는 튀르키예를 대상으로도 금수 조치를 내렸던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튀르키예의 K2 파생형 전차인 알타이를 팔려던 한국이 또 피해를 봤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K2의 파워팩 일체 역시 독일산을 채용하고 있었기 때문으로 이번에도 독일이 파워팩조차 튀르키예에 넘어가지 못하게 하면서 한국은 심장이 없는 껍데기 전차만을 팔아야 했습니다. 더 나아가 이 빈자리를 튀르키예가 스스로 채우려고 파워팩 개발 사업을 시작하면서 잠재적인 한국의 경쟁자로 성장하기까지 했죠. 작년에는 가자지구 사태를 명분 삼아 독일과 영국이 이스라엘에 대한 무기 수출 인가를 잠정 중지하기도 했습니다. 스웨덴은 1993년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EU 차원에서는 2013년 이집트를 상대로 금수 조치를 내린 바가 있습니다. 이처럼 유럽 국가들은 상당히 잦은 금수 조치를 남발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들이 금수 조치를 내린 나라들의 분쟁 과정에서 인권 문제가 발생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또한 금수 조치 같은 걸 내리지 않는다면 유럽 국가들은 무기를 팔아 경제적 이익을 얻으며 방위산업을 성장시킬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금수조치 남발이 비판을 받는 것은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서의 역할을 다한다는 명분은 훌륭하나 금수조치 결정의 일관성이 부족하며 상대국의 상황은 전혀 배려하지 않는다는 위선에 있습니다. 그럴싸한 명분이 있다고 한들 이런 조치를 당하는 입장에서 분쟁에 대한 아무런 연관성이 없는 다른 대륙 국가들의 참견은 내정 간섭일 뿐입니다. 모름지기 무기 거래를 했다는 것은 양국 간 서로의 군사적 판단을 신뢰한다는 맥락에서 군사적 동맹에도 준하는 외교 관계를 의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럽은 무기를 팔아줬다는 이유만으로 마치 감시를 하듯 지켜보면서 군사적 움직임에 사사건건 끼어들려는 태도를 취합니다.
역으로 생각하면 이건 어마어마한 오만에서 드러나는 행동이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유럽까지 가서 무기를 사와야 하는 국가들은 누구나 그럴 만한 분쟁 상황을 현재 진행형으로 겪는 나라들입니다. 당장 국경 수캔 밖에 호시탐탐 국가 전복을 시도하는 반군과 반국가 세력이 있다는 겁니다. 이로 인해 무기를 사려고 유럽 국가들을 찾아가면 이들은 처음에는 좋은 무기를 소개해주며 친절하게 계약을 맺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사온 무기를 쓰려고 하면 자기들이 팔아준 무기를 그런 고귀하지 않은 임무에 동원하지 말라면서 화를 냅니다. 태국한테 참견하는 스웨덴처럼 말입니다. 심지어 피차 민간인 피해가 발생하는 막장의 갈등 상황에서마저 유럽 무기를 산 국가들은 상대방을 공격할 때마다 비난을 받아야 합니다. 상대가 매일매일 자국민을 희생시키는 와중인데도 말이죠. 몇 번 이런 일을 당해보면 유럽이 이런 고상한 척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짐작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그럭저럭 친한 나라들끼리 유럽 대륙에 잘 뭉쳐 살아서 이런 식의 극한 분쟁 상황에 놓이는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언제라도 국가를 뒤집으려 칼을 가는 세력이 있어 봤어야 역지사지가 될 텐데 유럽이야 러시아 국경까지라도 가지 않으면 그런 걸 볼 일이 없죠. 바로 이것이 요즘 제3세계 국가들이 유럽 무기를 거들떠보지 않게 된 이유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이들도 다른 선택지가 없으니 이들한테서 무기를 사고 쓸 때도 어쩔 수 없이 유럽 국가들의 눈치를 봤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구매한 무기를 가지고 무슨 짓을 하든 군말 없이 즉석 공급을 해주는 나라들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한국이죠. 한국은 솔직히 무기를 사간 나라가 중국이나 북한을 돕지만 않는다면 정말로 아무래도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일상화된 분쟁 상황에서 오는 고충도 잘 알고 있고 납기는 엄청나게 빠르며 가격까지 쌉니다. 그런데 점점 유럽 무기의 성능은 다 따라잡고 있죠. 심지어 유럽이 거는 금수 조치에 대한 분노도 공유해줄 수 있는 상대입니다. 비슷한 시장을 노리는 국가로는 튀르키예도 있는데요. 이들 역시 유럽의 금수 조치에 호되게 당해본 국가다 보니 이를 피해 무기를 구하려는 수요를 잘 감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 방위산업 수준이 걸음마 단계라서 유럽을 따라잡지 못한다는 문제가 있지만요. 이처럼 최근 들어 유럽 방산에 대한 평가가 떨어지고 있는 원인에는 가격이나 납기, 뒤처지는 성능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유럽 국가들이 보여주는 위선과 오만, 그리고 이에 따르는 내정 간섭 등의 정치적 리스크까지 그들 스스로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전 세계 국가들의 갈등은 점점 격해지고 또 빈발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럽이 지금처럼 실속 없이 콧대만 높은 행동을 언제까지 반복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